아, 씨발, 왜 튕긴데?
그만 좀 하래잖아. 오늘 여기까지 하래.
아, 나는
마지막까지.
아니 비아야, 깨는 모습 내일 보여주면 안 돼? 나 진짜 졸려서 그래.
우리 이제 쉬고 좀 리프레시하고 내일 하자.
오늘 여 이제 슬슬 잘 쉬.
자, 이제 단석 파밍하는 가이드 한 번씩 딱 보고 이제 내일 일어나서 단석 파밍을 한 후에 강해져서 하면 되겠다.
그치 그치. 야, 야 내일 합시다. 나 나 너 깨는 거 말레니아 깨는 거 진짜 보고 싶어. 정말로.
아, 진짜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아, 아, 씨발.
야, 나, 야, 나 기다려줄 거지? 기다려줄 거지?
과연.
시간 시간 맞춰서 합시다. 진짜 보고 싶음. 깨는 거.
단석, 단석 줘.
아니, 단석 파밍 하자고.
아니
어렵지 않잖아.
내기는 단석.
아니 주는 것도 주는 건 내가 줄 수 있으면 줄 테니까 그럼 내일 하자니까? 클리어만 보여주면 내가 내일 줄게. 자고 일어나서.
잠깐만. 아, 친구.
오늘 같이 그냥 자러 가죠? 여기까지 하고 심야 있으죠?
아, 그럼 친구한테 단석만 달라 할게.
아,
근데 조지는지 모르겠는데? 조지냐? 한 번도 안 해봤어.
몰라.
다크 소울 때는 안 조졌거든? 그 제로템은?
아, 그래?
음.
야, 아까, 아까 그 낙엽꽃 막 이런 거 줄 수 있던데?
그 제로 말고 그 강화 제로. 그 쐐, 그 쐐기석 원반 이런 거 안, 안 못 주잖아.
풀, 풀강해서 주면 되지 않을까?
있나 그게? 강화 강화 무기 못 주잖아.
풀강도 자기가 최대 강화 거 맞춰서 나옴. 어. 그러니까 내가 삼 강이 최대면은 오 강짜리는 안 보여. 떨궈도.
아, 그래?
음.
거래 같은 게 없나 보네. 뭐가 없다. 그리 엘든링 거래
걸, 거래하고 있까
없나 보네. 훈지? 훈지라 쳐야 되나? 일 회차에 템 훈지 받아서 템 줄 수 있는 거야 뭐야? 뭐라 했다 나. 아무튼 수고하십시오.
에,
그러니 매일 저 기다려주세요.
잠깐만요.
과연.
깨는 거 꼭 보고 싶어요.
야, 서리밟기는 어디서 하냐?
<laughs>
야, 이씨, 지. 아, 서리발.
아니, 네.
야, 서리밟기 하면은 볼 이유가 없음, 근데. 그냥 땅, 땅, 땅 하면 끝나는데.
아, 그래?
어, 진짜 구라 안 치고 그냥 밟으면 끝남.
세기는 다섯, 오.
아, 그렇다고 합니다.